안녕하세요. 여기는 데이터 센터 코리아 전시회의 우리 슈나이더 부스입니다. 여기에 물론 뭐 UPS 1250kW도 있고 뭐 모듈형 데이터 센터도 있고, 일단은 오늘의 소개는 CDU입니다. 물론 엔비디아죠. 예, 엔비디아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발열량에 대한 해결책은 이렇게 나오는 Motivair의 전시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600kW CDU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primary, 물론 뭐 요거는 치료 쪽에 들어 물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일반 냉각탑에 물이 될 수도 있고, 그거는 사용 조건에 따라 가지고 틀려지는 부분이고요. 그래 primary가 들어오고, 그리고 secondary를 통해 가지고 지원이 이제 들어가지는 secondary out이죠. 보시 이후는 볼트 부분이 없기 때문에 보시게 되면 밑에 이제 이렇게 SSP를 통해 가지고 이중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불량이 날 수 있는 포인트는 지금 요 영역인 것 같습니다. 물론 본 장비는 모티브웨어에서 나오는 장비고요. 엔비디아한테 승인을 받은 제품입니다. 물론 뭐 많은 회사들이 만들고 있습니다. 뭐 LGS에서도 만들고 있고, 뭐 국내 여러 회사들이 만든다고, 또는 뭐 세컨 뭐 경쟁업체로서는 뭐 다른 뭐 버티브라고 해야겠죠. 버티브하고 여기 슈나이더의 Motivair 두 제품이 지금 엔비디아 승인을 잡은 제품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제품들은 아직은 승인을 받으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뭐 결코 쉽게 승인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요거는 뒷부분이고, 요거는 전면부입니다. 네, 이거 전면부의 팬이 보이시죠? 아까 나오는 전압이 460V인 거는 미국에서 제품 갖고 왔습니다. <laughs> 예, 아주 따끈따끈한 제품이죠. 저도 처음 보는, 실물로 처음 봅니다. 예, 다른 전시장에서 대만에서도 이 제품은 안 났던 것 같아요. 내부의 구성도는 이렇게 제어 판넬을 통해 가지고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보존해 주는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용량은 600kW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그래봐야 뭐 HD 2대 정도의 사용을 해주는 그런 용량의 CDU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쎄 점점 엔비디아가 큰 용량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사후에는 이게 한 대분에 대한 CDU가 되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현재는 미국에서만 이 제품을 만들고 있고요. 아마 국내에서 이제 계속 수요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뭐 형태는 조금 뭐 옛날 장비 같긴 하지만은 제품의 안정성은 MBS 승인을 받는 제품이기 때문에 어떤 문의라든지 협의사항은 주시면은 우리 슈나이더 또는 케이엠파워의 담당자들이 그 부분을 서포트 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래 했습니다.
여기가 우리 어카운트 담당자고요. 어떤 제품의 600kW 제품에 대한 MDCU 25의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구성도에 대한 거는 이쪽에 좀 나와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건 데이터 센터에서 나오는 설계 구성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들어왔을 적에 팩토리를 저쪽에 케이스는 chiller와 IT룸의 핸들을 통해서 SWS라는 그런 시스템을 통해서 들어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만 제가 또 해드리고요. 사후에 좀 실질적으로 제품이 install이 되면 그때는 부가적으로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